안녕하세요, 석수농장입니다. 예, 저희 첫번째하우스입니다. 지금 오늘이 이십칠 일이고 그러면 가온 시작한 지 한 달하고 하루가 더 지났습니다. 지금 이쪽 이 정도면 좀 그 중에서도 좀 빠른 편이에요. 좀 빠른 편인데 제가 벌써 며칠 동안 못 들어왔거든요. 보시면 벌써 포도가 보이기 시작한 게 많더라고요. 제가 한 사 일 동안 못 들어왔는데 그동안 포도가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어, 요런 애들도 많고요. 아직 많고, 요런 건 조금 빠른 애들 기준이고 거의 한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. 지금 한 요 정도가 좀 많고, 이건 좀 빠르고, 어, 이제 차차 좀 있으면 요 정도 이렇게 클 때까지가 좀 오래 걸리고, 이제 탄력 받으면 이제 금방 크죠, 이제. 예, 그래서 이제 눈속금 할 때가 조금 있으면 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보다는 한 오 일 일찍 시작을 했는데, 어, 날씨가 좋아서 더 작년보다 좀 잘 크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대신 기름은 작년보다는 좀 더 덜 들어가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뭐 딱히 해주는 거는 이제 온도 제일 중요한, 뭐 주-, 중요하죠. 근데 간단한 온도 관리, 또 수분 관리, 또 바닥 제초 요렇게 해서 항상 관리하고 있습니다. 포도가 샤인이 아주 잘 보입니다 지금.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지금 두 번째 밭도 불이 돌아가고 있고, 어, 세 번째 밭은 이제 바로 또 열가두기가 또 들어가고, 이렇게 차차 계속 순차적으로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눈도 고르게 잘 트는 것 같고, 어, 어쨌든 보일러 온도 밸런스가 밭 천삼백, 천삼백 평에서 전체적으로 그냥, 어, 그래요, 어느 정도 고르게 잘 분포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또 시기가 아직 지금은 딱히 많이 해줄 게 없고, 봐서 이제 좀 더 올라오면 포도가 다 보일 때쯤 또 방제 한번 하고 하면 또 문제없이 잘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요 정도 좀, 좀 많이 큰, 요 정도가 이제 조금 그 중에서도 많이 큰 편이긴 한데, 또 아무튼 또 이제 진짜 올해 농사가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예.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